배우 故 최진실의 딸 최준희 양이 남자친구와 함께 찍은 웨딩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최준희는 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일본어로 사랑보다 귀한 것은 없다는 메시지와 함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. 사진에는 흰 드레스 차림에 면사포를 쓰고 있는 최준희가 남자친구와 코뽀뽀를 하며 웃음 짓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둘이 잘되면 모르겠지만 흑역사가 될 수도 있어요. 아직 미성년자인데 웨딩사진이라. 더욱이 이렇게 공개하는 게 맞을까 싶네. 애가 관종기가 좀 있는 듯. 뭐가 됐든 엄마가 연예인이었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까지 주목받아야 할 필요는 없다고 본다. 최진실 씨 자녀는 제발 건드리지 맙시다. 이렇게 잘 살아주는 것만도 대견하네요. 故 최진실과 야구선수 故 조성민 사이에서 태어난 최준희 양은 지난 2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루푸스병을 앓고 있으며 남자친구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약 4개월간 투병했던 루푸스병 수치가 최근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밝힌 최준희 양은 자신에게 쏠리는 언론과 대중의 관심에 부담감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. 나를 또 기사로 쓰는 기자님들은 그렇게 쓸거리가 없으시냐고 일침을 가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.